이어서 오늘 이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타격을 입은 건 귀금속 업계도 마찬가지인데요. 어려운 상황에도 불구하고 방역 담당자들에게 특별한 반지를 만들어 전달하고 있어서 훈훈함을 주고 있습니다. 서울 종로구 귀금속 거리의 한 공장. 전문가의 노련한 손길에 반지가 서서히 모습을 드러냅니다.
한 땀 한 땀 이렇게 만든다고 그러잖아요. 마음을 담는.
어딘가 특별해 보이는데 어떤 반지일까요? 코로나십구 방역 담당자들의 헌신과 노고를 기리는 이른바 덕분에 챌린지가 한창이던 지난해 오월. 종로 주얼리 업계 종사자 모임을 이끄는 김성기 대표도 뭔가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떠올린 것이 덕분에 반지.
큰 기념일 때 챔피언 반지 하지 않습니까? 또 영웅도 반지를 끼잖아요. 어, 이 반지가 뭐야? 그럴 때 코로나 때 이런 반지 받았어. 스토리가 남고 기억할 수 있는.
시간과 돈의 여유가 있는 상황은 아니었지만 김 대표의 제안에 주얼리 전문가 삼십여 명이 동참했습니다.
감당이 안 될 정도이고 금을 녹여서 월세를 내야겠구나. 그래도 조금 의료진들 방역하시는 분들 덕분에 좀 낫지 않았을까.
특별한 반지인 만큼 소재부터 디자인까지 세심하게 고려했습니다. 은을 사용해 방역 전사들의 건강을 기원하고 마스크를 형상화한 투구 형태의 반지엔 존경과 K 방역의 자부심을 새기고 방역 담당자들이 빛나는 다이아몬드라는 의미도 담았습니다. 덕분에 반지는 서울 종로구 방역봉사단 예순다섯 명을 시작으로 현재까지 육백여 명에게 전달됐는데요. 그중에는 시민들의 추천 사연도 있었습니다.
휴일도 반납해가며 이 모든 것을 진두지휘하신 강규원 소장님께 반지를 전달해드리고 싶습니다.
뜻밖의 선물은 큰 위로가 됐습니다.
굉장히 감동이었죠. 감사하고 자부심도 갖고 우리 아이들한테 대물림 하려고 그래요.
코로나십구도 옛일이 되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서 덕분에 반지 기증 챌린지를 계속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이 은이기 때문에 시간이 가면 살짝 칼라가 어두워지거든요. 이 반지가 빨리 어두워졌으면 좋겠어요. 다 지나간 과거다. 기원하는 거죠.
오늘 이 뉴스였습니다.